Ladies and gentlemen, welcome back to the guy who tells you about English. 신사숙녀 여러분, 영알남의 native 뺨치는 영어 한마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러분, 영어는 언어고 언어는 의사소통이 필연적이죠. 의사소통은 사람끼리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가 정말로 중요하죠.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듯이요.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어를 잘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영어를 정중하고 예의 바르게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native 뺨치는 영어 한마디. 바로 이전 영상에서 해외에서 대우받을 수 있는 정중함을 더하는 표현 Would you be so kind as to 이거 말씀드렸죠? 이거랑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표현 한 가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쉽습니다. 바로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저쪽에 마음에 드는 여성 혹은 남성분이 계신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. 번호를 따고 싶네요. 그럴 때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? 다짜고짜 그냥 다가가서 Hey, what is your phone number? 이렇게 말하면은 번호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내려가겠죠? 자, 이럴 때 제가 말씀드린 정중함을 더하는 표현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이걸 사용하시면 마음에 드는 이성의 번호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높아집니다. Uh, what is your phone number? Can you give me your phone number? 이러지 마시고요. 신사숙녀답게 정중하게 다가가셔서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give me your phone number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, 저기 혹시 괜찮으시다면 제게 핸드폰 번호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공손한 표현을 사용하면 영어가 조금 서툴고 외모가 그렇게 출중하지 않더라도 물어보는 사람의 정중함과 진정성에 감동해서 번호를 주지 않을까요? 자, 정중함을 더하는 I was wondering if you could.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부탁할 때 정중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